오늘은 우리나라 여주 농산물로 만든 한글빵을 소개할게요. 찹쌀 반죽으로 구워 식은 후에도 맛있답니다. 본점은 용인시 신갈동에 있고 여주와 용인 곳곳에 분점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가 방문한 곳은 용인 본점입니다. 신갈역 삼 번 출구에서 천백육십팔 미터에 위치했어요. 주문하면 즉석에서 굽기 때문에 미리 전화 주문하면 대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유명한 티비 예능 프로그램에도 소개된 곳이에요. 아담한 규모의 매장인데 직원이 매우 친절했어요. 메인 메뉴인 한글빵과 여러가지 음료를 판매하고 있죠. 로아커 같은 가공품도 몇 종류 판매해요. 한글빵 여섯 개 세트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주문했어요. 빵마다 개별 포장을 해주기 때문에 더 위생적이고 들고 먹기 편해요. 자색고구마, 밤고구마, 치즈고구마, 팥, 옥수수, 단호박 앙금이 든 여섯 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밀가루가 아닌 찹쌀로 반죽해 식감이 쫄깃하답니다. 구 개월 동안 냉동 보관이 가능하고요. 드실 땐 냉동실에서 꺼내 실온에서 자연 해동 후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 먹어도 맛있고요. 냉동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 동안 데워 먹어도 좋습니다. 참고로 몸에 좋은 꿀을 넣어서 단맛을 냈어요. 건강한 먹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빵의 기본은 팥 앙금이죠? 한글빵 역시 단팥 종류가 있어요. 꺼내보니 한글 자음 중 리을이 나왔네요. 앙금을 아끼지 않고 많이 넣어서 겉이 갈라지기까지 했네요. 반을 잘라보면 반죽은 형태만 잡았을 뿐 앙금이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고급스러운 맛이 느껴집니다. 갓 구워서 따뜻할 때 먹으니 더 좋더라고요. 많이 걸어서 지친 몸에 에너지가 도는 기분이었죠. 이번에는 옥수수 맛이에요. 한글 자음 중 지읒이네요. 달콤하면서 옥수수 알갱이 씹는 재미가 있어요. 이번엔 단호박 맛이에요. 한글 자음 중 미음이 나왔죠. 단호박 원물 그대로의 텍스처가 잘 느껴져요. 자색고구마 맛은 한글 자음 중 미음이 나왔어요. 색감도 참 곱죠? 기호에 따라 시럽을 뿌려서 드셔도 돼요. 여주산 밤고구마를 넣은 고구마 맛 한글빵. 달콤해요. 치즈고구마는 밤고구마에 크림치즈를 넣은 거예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한글빵. 빵 좋아하는 분이라면 한 번쯤 꼭 드셔보세요. 한글빵 한 개와 아메리카노 한 잔 구성으로 된 메뉴도 있어요. 기호에 따라 낱개 구매도 가능하답니다. 그러면 맛있는 간식 타임 즐기시고요. 다음에 뵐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